마음의 등불. 3. 지혜로운 삶의 비결. 지혜로운 삶은 우리의 선택과 마음가짐에서 비롯됩니다. 오늘은 일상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6가지 지혜의 비결을 나눠보겠습니다. 이 가르침이 여러분의 삶을 더 풍요롭고 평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. 1. 침묵 속에서 깊은 답을 찾으세요. 우리는 때때로 너무 많은 말과 정보 속에서 길을 잃습니다. 하지만 침묵 속에서 비로소 자신을 돌아보고 내면의 깊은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. 하루에 10분이라도 조용히 앉아 자신의 호흡을 느껴보세요. 복잡했던 마음이 차분해지고 진정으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깨닫게 될 것입니다. 2. 진실을 외면하지 마십시오. 진실은 치유의 시작입니다. 진실을 받아들이는 것은 때로는 고통스럽지만 진실을 외면하면 더 큰 혼란과 고통을 불러옵니다. 진실을 마주하는 용기를 가질 때 비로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이 열립니다. 자신에게 정직하고 상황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습관을 길러보세요. 진실은 여러분을 자유롭게 할 것입니다. 3. 스스로를 이해해야 타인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. 자신을 이해하지 못하면 타인과의 관계에서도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. 내 감정이 어디에서 오는지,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. 스스로를 이해할 때 비로소 다른 사람의 감정과 행동을 공감할 수 있습니다. 나 자신과의 대화가 좋은 인간관계의 출발점입니다. 4. 분노는 잠깐의 광기일 뿐입니다. 분노는 잠깐의 감정일 뿐이지만 그 순간에 내뱉은 말과 행동은 오랫동안 상처를 남길 수 있습니다. 분노를 느낄 때 잠시 멈추고 깊게 숨을 들이마셔 보세요. 시간이 지나면 왜 분노했는지조차 흐려지는 경우가 많습니다. 분노를 다스릴 줄 아는 것이 지혜로운 삶의 중요한 열쇠입니다. 5. 진리는 멀리 있지 않습니다. 진리는 복잡하거나 먼 곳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. 일상의 작은 순간 속에서도 진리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자연 속에서 시간을 보내거나 단순한 행동에 집중할 때 진리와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. 중요한 것은 마음을 열고 세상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자세입니다. 6. 배움을 멈추지 않는 것이 지혜입니다. 지혜로운 사람은 항상 배우는 자세를 유지합니다. 나이는 배움의 장애물이 될 수 없으며 새로운 것을 배우는 과정에서 우리는 삶의 또 다른 아름다움을 발견하게 됩니다. 책을 읽거나 새로운 기술을 익히는 작은 시도들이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.
배움이 멈추지 않는 한 성장도 계속됩니다. 결론. 지혜로운 삶은 특별한 것이 아닙니다. 침묵 속에서 자신을 돌아보고 진실을 마주하며 스스로를 이해하는 과정 속에서 우리는 지혜를 얻게 됩니다. 분노를 다스리고 일상 속 진리를 발견하며 배움을 지속하는 작은 실천이 여러분을 더 나은 삶으로 인도할 것입니다. 오늘부터 이 6가지 비결을 실천해 보세요. 감사합니다.